에서 수도한다는 것은 목적에 뜻을 두고 동참한다는 것을 의미하노라. 이 목적은 종지, 신조와 더불어 교리 체계로 진행되노라. 종지가 대순 진리의 종교적 이념을 설명한 것이고, 신조는 종교적 이념을 이루기 위해 필요한 조건이라면, 목적은 대순 진리의 실천을 통해 궁극적으로 도달하고자 하는 지향점을 보여주는 것이노라. 이러한 대순 진리회의 목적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지노라. 대순의 도인은 목적이 지닌 의미를 깊게 이해해야 하노라. 먼저 무작위, 즉 정신개벽은 인간의 내면인 마음과 정신이 도달할 수 있는 이상적인 상태이노라. 정신개벽이라 할 때 정신은 유교나 도교에서 정기와 같은 기운의 근원적인 본체로서 이해되면서도 기본적으로는 몸과 마음처럼 육체와 대비하여 사용되는 개념이노라. 개벽의 의미는 사전적으로는 세상이 처음으로 생기거나 새로운 시대가 열린다는 의미를 지니고 있노라. 대순사상에서 개벽의 의미에는 세계 개벽의 내용에서 볼 수 있듯이 상제님의 권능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새로운 변화라는 특징이 있노라. 그에 따라 개벽을 기준으로 구분되는 선천과 후천의 개념 또한 기존과는 차이를 보이게 되노라. 기존의 선후천론은 태극과 같은 본체에서 음양오행과 같은 현상으로 이어지는 변화를 의미하거나 순환적인 시간관 안에서 세상의 변화를 말하노라.
이와는 다르게 대순사상에서 말하고 있는 선천, 후천의 개념은 상제님의 천지공사에 의해서 나누어지는 것이며 개벽 또한 그 과정에서의 변혁을 말하는 것이노라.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선천과 후천은 발생론적인 의미도 아니고 순환론적 의미도 아닌 오직 상제님에 의해서 새롭게 만들어진 변화된 세상 이전과 이후를 뜻하노라. 이상과 같은 내용을 본다면 정신개벽의 의미는 마음이 새롭게 거듭나 완전히 탈바꿈된 상태로서 상제님께서 행하신 천지공사에 따라 이루어지는 새로운 정신의 상태이노라. 상제님께서 행하신 천지공사는 상극에 지배된 천지의 도수를 정리하고 신명을 조화하여 만고의 원한을 풀고 상생의 도로 후천의 성경을 세워서 세계의 민생을 건지려는 공사이노라. 이를 위해 상제님께서는 나는 하늘도 뜯어고치고 땅도 뜯어고치고 사람에게도 신명으로 하여금 가슴 속에 드나들게 하여 다 고쳐 쓰리라 하시며 인간의 변화가 신명을 통해 이루어지도록 하셨노라. 정신개벽은 이처럼 신명의 출입을 통해서 인간이 변화된 모습이라 할 수 있노라. 여기서 무작위는 정신개벽을 이루기 위한 방법으로 스스로 자신의 마음을 속이지 않는 것을 말하노라. 자신의 마음을 속이지 않는 것은 곧 양심을 속이지 않는 것이노라. 마음은 양심과 사심의 두 마음으로 구분하노라. 사심이 물욕에 의해 발동되는 욕심이라면 양심은 하늘로부터 이어받은 천성 그대로의 본심이노라. 사심에 사로잡히지 않고 순수하고 선한 양심을 그대로 발현하여